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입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20분이에요. 오늘 어딜 갈 거냐면 그 달랏이라는 곳을 갈 거거든요. 달랏. 근데 제가 달랏을 여러 번 가봤는데 비행기도 타보고 이제 버스도 타서 한 8시간 걸려서 가기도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차를 대절을 했어요. 렌트를 했어요. 차 렌트해서 가면 한 6시간에서 7시간 걸린다고 그래서 일단 제 여자친구랑 여자친구의 친구하고 같이 갈 건데요. 일단 차 저기 있네요. 자, 이 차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 1시간 걸렸고요. 12시 20분. 지금 주유소 왔는데 잠깐 화장실 좀 갔다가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화장실이 생각보다 깔끔하네요.
Là đâu vậy đó? Chợ hả? Chợ đêm á. Ý là hai cái nào cũng còn phòng kìa. Cái nào cũng chia cũng còn phòng hết á.
추워. 지금 여기 한 5시간 반 만에 도착했는데 방을 안 잡고 왔어요. 근데 방은 많이 남아 돌아요. 불이 안 켜졌어요, 아직. 그래서 지금 겨우 한 군데 찾았는데 지금 일단 방 가격이랑 한번 다시 물어보고 하겠습니다.
여기가 하룻밤에 30만 동입니다. 하룻밤에 30만 동이면 자, 한국 돈으로 15,000원 정도 되죠. 그래서 지금 저쪽으로 아가씨 2명 저쪽 방에서 재우고요. 저는 혼자 이 방에서 지냅니다. 방 뺏겼어요. 지금 시간이 5시입니다. 자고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아침이 밝았네요. 지금 친구들 기다리면서 커피 한잔 하려고요. 베트남은 어딜 가든 아침에 그냥 모닝커피 한잔 해야죠. 밤새도록 엄청 추웠어요. 달랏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항상 춥고요. 달랏의 특징이 방마다 에어컨이 없습니다. 에어컨이. 어딜 가든 에어컨 찾기가 힘들어요. 달랏 지역에서는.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왜 히터가 없을까요? 진짜 추울 때는 거의 10도 이하까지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예전에 왔을 때는 낮에도 막 10몇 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타고 못 다녀요. 그래서 잠시 후에 이제 오토바이 타고 놀러 다닐 거거든요. 일단 커피 한잔 하면서 친구들 좀 기다리겠습니다.
Cái gì đây? Để xíu em search Google coi. Chỗ thay đồ á. Nói khác, sau đó làm video hiểu. Cái gì? Oppa cần su su bây giờ không?
응? không sao.
Em đeo khẩu trang mà quay đằng sau em đâu có biết đâu.
자, 이곳은 그 베트남 연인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요. 들어가면은 일단 많이 걸어야 돼요. 여기는 많이 걸어야 돼서 힘든 건 있지만 여자들이 좋아하는 꽃도 많고요. 과연 몇 달 전에 왔던 거랑 똑같이 그런 꽃들이 있을까 걱정은 되긴 해요. 여기가 계절마다 꽃들이 틀려지기 때문에 일단 왔거든요. 표부터 끊을게요. 자, 이제 저 차를 타고 이동할 거예요. 이동했다 내리고 중간중간에 내리는 곳이 많아요. 아, 일단 올라가야 되는구나. 어다이디.
Quay em đằng sau đâu có thấy em đâu. Kính vô. Thấy không? Được. Đâu?
어? 해롤?
Em nè, cái áo này.
지드래곤 꽃이 없어졌습니다.
없어. 지르겐 없어. <laughs> Buồn á.
그 지드래곤이 그 유행시킨 그 신발의 그 꽃이 여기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은 데인데 그게 없어졌어요.
Được mà, đâu có phải nóng đâu. Nó không là nó nắng thì nó không có nóng, chỉ là nó đây miễn phí hết. Được, miễn phí hết. Ừ, được. Hồn ở đâu ra vậy? Em dâu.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갈게요.
베트남 친구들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해요. Ở đây đi.
Ở đâu?
Ở đây.
Em đưa mặt em vô á. Thôi nó có camera kìa, 오빠 tắt camera đi.
Ở đây con trai mà. Ở đây con gái.
Con gái, con gái. 오빠 tắt camera đi.
Cái này là bao nhiêu? 35. Cái này là 20, 25.
Chưa chụp, chưa chụp.
25,000동. 35,000동. 아이스크림이 베트남에선 비싸요.
Cái nữa. Chọn đứa mang thú rồi. Cái gì anh chú?
저기서 이제 옷 갈아입고 사진 찍는 곳이네요. 이제 베트남 옷 입고 사진 찍고 4만 동. 재밌겠네. 여자들은 이런 거 좋아해요.
Đẹp lắm luôn á.
아, 공기는 좋다 진짜. 와,
Mệt hả? Xe mình không có xe mà. Xe đâu? Xíu xuống dưới có một trạm xe ba trạm.
공기는 너무 좋아요. 진짜 여자들 여기 좋아해요. 이런 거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공포의 오리배. 절대 타기 싫은 오리배. 저건 벌이에요, 벌. 달마인가?